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3일 금요일 아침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어제까지 우리 대구 타이중 타이중 대구 국제장애인체육교류전 그 어느 대회보다 성공적으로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고마움과 감사를 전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대구장애인체육회 또 다른 역할, 또 다른 현장에서 변화와 발전이라는 주제로 또 열심히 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여러 가지 큰 행사들이 산식해 있습니다. 먼저 2013 장애인체육 대상 시상식을 시작으로 해서 가맹단체 간의 1박 2일 워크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워크숍은 대구 장애인체육이 태동하고 1박 2일 스케줄은 처음으로 이제 개최됩니다. 이 의미는 13년도 그 어느 때보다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던 13년도 장애인체육 사업을 결산하고 또 종목별 가맹단체 대표자분들과 14년도의 준비, 또 14년도의 방향, 14년도의 비전을 제시하고 이야기하는 그런 현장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제 부산에 가서 좋은 의견, 좋은 뜻을 새겨서 우리 대구 장애인체육이 좀 더 이 반석 위에 오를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로 삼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또 20일에는 대한장애인체육회 또 대의원총회가 있다고 합니다. 대의원총회는 여러 가지 또 현안들도 있겠습니다만은 14년도 예산안을 결정짓는 그런 또 상황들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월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그런 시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대구장애인체육회도 13년 동안 해왔던 모든 사업 현황들, 또 추진했던 그 하나하나를 점검하고 또 잘 마무리하는 그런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건 동시에 14년도가 대구장애인체육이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 절호의 기회다. 13년, 12년, 11년도에 닦아놓았던 그 튼튼한 기초를 바탕으로 해서 14년도는 내부적으로 또 외연 확대를 포함해서 분명히 대구장애인체육이 자존심과 새로운 광역장애인체육의 그 기초를 바탕으로 한 성장의 그 출발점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가맹단체, 우리 선수, 클럽, 우리 교실, 많은 장애인 당사자 선수들께서 장애인체육을 의지하고 또 장애인체육을 믿고 또 장애인체육회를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과 그 신뢰 저버리지 않도록 저를 포함한 대구장애인체육회 모든 전 직원들이 더욱더 적극적인 사고와 생각으로 일을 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금요일이고 이제 주말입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하시고 주말도 즐거운 계획 준비하십시오. 저희들도 오늘 하루 주어지는 모든 역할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장애인 체육 많은 관심과 사랑과 배려와 따뜻한 눈길, 따뜻한 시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시작하십시오.